어, 오늘 엄마가 우리 playdate 시켜줬으면 좋겠다.
이야,
이야, 동문이야. 우리 엄마들은 맨날 만나니까 오늘 playdate 같이 할 수 있을 거야. 맞아. 오늘도 playdate 같이 했으면 좋겠다. 근데 오늘 앨리슨 선생님이 뭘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? 얘들아, 좋은 아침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환경미화 바뀐 거 어때? 뭘 말씀하실 것 같은데. 너희들 색, 책상은 마음에 드니? 말씀하실 때가 됐는데. 자, 그럼 아침 조회를 시작해 볼까요? 내 예상이 맞았군. 자, 오늘 첫 번째로 말할 것은 구글 콘테스트입니다.
구글 콘테스트요?
그래요. 바로 구글 콘테스트. 구글 글자로 그림을 제일 잘 그리는 사람이 특별한 상을 받는 대회야. 앞차기!
엽!
돌려차기!
엽!
네 번 지르기!
태권도! 엽!
이번 수업 참 잘했다. 이상! 감사합니다, 사범님.
감사합니다,
얍! 전 슬린 언니보다 더 낫죠? 그쵸, 센세이? 클레라, 센세이는 일본말. 김신의 집. 슬린 언니, 무슨 문제야? 태권도를 너무 못해서 실망이지, 그치? 너희들 다시는 내 태권도 학원에 따라오지 마. 크리스틴, 지금 뭐 하는 중이야? 구글 콘테스트 그림 그리는 중이에요. 우승자는 큰 상도 받은대요. 어, 언니, 나도 한번 그려봐도 돼? 그래, 그래. 나도 한번 끼워줘, 언니. 내 동생 또 시작이네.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 우리 지금 doodle 그리는 중이에요. doodle이 아니라 구글. 근데 웬 립스틱이야? 분홍색 물감이 없어서 이걸 써야 돼요. 엄마한테 말하지 않는 거를 감사해라.
구글 콘테스트 준비는 잘 돼가? 아, 잘 안 돼요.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어요. 콘테스트 주제가 뭔데? 내가 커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그리는 거예요. 그럼 넌 커서 뭐가 되고 싶은데? 아빠, 전 항상 의사가 되고 싶었잖아요. 그럼 그걸 그리면 되겠네. 알았어요. 한번 그려볼게요. 어, 크리스틴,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? 구글 콘테스트 때문이에요. 커서 의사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요. 어, 어떡하지? 근데 엄마가 좋은 생각이 있어. 한국에 계신 할머니한테 전화를 해보는 게 어때? 할머니, 저 크리스틴인데 잘 지내시죠? 서울 할머니 집. 아이고, 우리 크리스틴 목소리가 오늘은 왜 이럴까? 아니, 학교에서 무슨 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 그려와야 돼요. 그게 무슨 문제야? 난 항상 의사가 되고 싶었잖아. 그건 그런데 학교에서 의사가 되고 싶은 애들이 많아가지고요. 그래서 나만의 방식으로 어떻게 잘 표현할까 그게 고민이에요. 네가 왜 의사가 되고 싶은지 곰곰이 생각해보렴. 그럼 그 이유가 크리스틴의 그림, 그림을 특별하게 해줄 거야. 두부도 넣고 된장도 넣고. 솔린, 바이올린 치면 안 돼. 커밀 지금 낮잠 자는 중이란 말이야. 걔 이젠 깨울 수도 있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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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클, 막내 울어요. 빨리 우유 갖다 줘요. 알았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야!
아, 드디어 끝났다. 언니 인제 끝났어? 난 옛날에 끝났는데. 내가 그린 거 갖고 올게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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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 거야. 내가 먼저 보여줄게. 내가 커서 어른이 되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딸 거야. 대문자 G는 내가 수영하는 거고, 두 번째는 내가 금메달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거야. 소문자 G는 내 운동화야. 나 색칠 진짜 잘하지? L은 성가봉이고, 마지막 E는 축구공. 오, 창의적으로 참 잘했네. 언니가 뭐가 잘했다는 거야. 내가 훨씬 잘 그렸는데. 짜잔! 내가 커서 어른이 되면 나는 온 세상이 아이스크림이었으면 좋겠다. 초콜릿 아이스크림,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, 그리고 파란색 아이스크림, 그리고 내가 특별히 잘 그린 립스틱으로 색칠한 핑크색 아이스크림. 뭐? 내 핑크색 립스틱을 썼다고? 참 잘했네, 클레라. 자, 이제 내 차례야. 내가 어른이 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를 잘 받을 수 있으면 좋겠어. 인터넷을 통해서 의료 서비스가 될 수 있으면 한국에 계신 할머니도 내가 치료할 수 있잖아. 할머니 덕분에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었어요. 감사해요. 아이고, 별 말씀을.